보상 플랜을 제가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보상 플랜. 우리가 지금 보상 플랜에서 판매 보너스, 킥스타트 보너스, 로열티, 활동 포인트, 크라우드 보너스, 매칭 보너스, 자녀 보너스, C1 부여 이런 게 있는데, 실질적으로 저는 이거는 제가 이쪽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는 우리 크라우드 안에서 정말 우리 회원을 모집하기 위해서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구나, 집중하는구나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첫 번째 킥스타트 보너스. 킥스타트 보너스가 너무 잘 돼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업을 시작할 때 반드시 나만 하나 하는 것 같으면 상관없습니다. 그러나 팀을 만들기 위해서는 팀워크를 만들어야 돼요. 팀을 만들어야 돼요. 그때 킥스타트 보너스는 내가 가입한 후에 14일 이내 내가 네 사람을 회원에 가입시키면 결국은 17만 원짜리 우리 화이트, 블랙으로 먹고 할 수 있는 그 몸, 옷을 하나. 그럼 뭐예요? 17만 원 벌어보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우리는 이 사업을, 이 도구를 이용한다면 굉장히 멋진 사업팀을 빨리 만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자, 우리 사장님이 이재환 사장님 있어?
네.
역사도 있어요? 역사에서요?
아, 배우러 왔죠.
아, 연락도 없습니다. 자, 우리 이재환 사장님이 날짜가 좀 지났습니다. 그러나 예를 들어서 오늘 가입을 하셨다면 내가 14일 내에 1명, 2명, 3명, 4명을 가입시킬 수 있습니다. 그죠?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나는 14일 내에 3명, 4명을 했기 때문에 17만 원을 보너스를 받는 겁니다. 가입시킬 수 있는 옷을 주는 거는 내가 누구를 소개해서 그 사람이 가입시킨다고 입혀주면 되기 때문에 돈이나 똑같은 의미입니다. 이것을 다 다시 이 사람도 복제해서 이분도 하나, 둘, 셋, 넷을 이런 식으로 복제해 나간다면 이분도 다시 할 수 있죠. 하나, 둘, 셋, 넷. 요분도 또 그렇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한다면 팀을 만들어서 팀워크를 만들고 조직을 만들기 굉장히 좋은 플랜을 회사가 받쳐주는 거예요. 처음 시작한 사람 돈이 없어.
그래서 이걸 너무나 회사가 잘 만들었는데 이걸 활용을 잘하는 분들은 잘 하십니다. 초기에 집중. 그러면 너도 나도 이거 한번 제대로만 알고 한번 해보자라고 해서 집중하면 정말 한두 달 안에 굉장히 큰 그룹을 빨리 만들 수 있어요. 퀵스타트 보너스가 있고요. 두 번째는 뭐가 있습니까? 역시 크라우드 보너스. 클라우드 보너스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크라우드 보너스가 사실은 환상적이에요. 어떻게? 자, 우리가 17만 원짜리 나를 중심으로 17만 원, 17만 원이 이렇게 두 명이 들어올 수 있죠. 근데 이거는 내가 추천을 해야 됩니다. 여기 크라우드 보너스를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A라는 라인과 B라는 라인에서 내 추천이 들어갈 때 보너스가 받습니다. 한쪽이 이만큼 커졌습니다. 이쪽에는 안 하고 여기 하나 했다고 해서 보너스 안 나온다. 안 나온다. 자, 어떤 분이 제 전에 파트너분이 한 분이 그런 분이 있어요. 한쪽에 엄청 많이 해줬대요. 근데 그게 자기 B쪽이에요. B쪽에 누구 한 명을 소개했는데 B쪽에서 혼자 열심히 한 거예요. 다른 사람. 이게 B쪽이에요, 이 사람의. 근데 A쪽은 엄청 컸어요. 또 누가? 다른 스폰서가 막 엄청 키워놨죠. AB가 컸는데 보너스는 하나도 안 나왔대. 제가 보고 깜짝 놀랐어요. 사장님 추천 안 했대. 여기 한 명만 딱 한 거야. 한 명만 딱 했는데 B쪽에서 이 사람이 열심히 한 거고 이쪽은 스폰서가 키웠습니다. 보너스 안 나왔어요. 없어졌을까요? 아니죠. 여기 추천 한 명에 어머니 했습니다. 얼마 나왔을까요? 한 500 얼마가 나왔어요. 추천 안 하는 거예요. 누적된 게 한 번에 다 나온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AB 라인에 추천이 한 명씩 들어가야 보너스가 나와요. 그런데 자, 17만 원, 17만 원이 들어갈 때 17만 원이 들어갈 때 우리는 60bp라는 포인트가 잡히죠. 17만 원이 잡힐 때 60bp라는 포인트가 잡힙니다. 그러면 소실적으로 당연히 60bp가 잡히겠죠.
자, 우리가 결국은 겁니다. 왜 환산되느냐? A와 B가 1대1로 만났을 때 내가 한 거죠, 이런 경우. 그러면 1대1일 때는 이 합해서 다 줍니다. 원래 여기에 10%를 주는 게 맞아요. 다른 네트워크에서 그런 거죠. 10%를 줍니다. 근데 A, B를 합산해서 얼마? 120bp를 주죠. 자, 1bp는 얼마입니까?
135.
예, 1유로가 1350원 정도 한다면 10분의 1로 잡습니다. 그래서 1bp는 134, 135원 정도 해줘요. 60bp면 얼마죠? 8,040원 정도 된다고. 그래서 16,080원 정도가 들어가죠. 1대1로 나왔어요. 근데 자, A를 두 명을 하고 소실점을 줄 수 있죠. 2대1입니다. 이게 2대1 구조로 나왔어요. 2대1이면 얼마입니까? 6, 3, 18. 하나, 둘, 세 개를 다 줍니다.
180,
180 BP가 보너스로 나옵니다. 대단한 회사입니다. 만약 이쪽에 세 개 있을 때 내가 하나, 둘, 셋 누르고 하나 내줄 수 있죠. 그렇죠. 그러면 60, 60, 60, 60을 다 주죠. 3대 1일 때는
240,
240 BP를 줘요.
32,400.
네.
400.
32,400원이라는 거예요.
예.
대단한 겁니다. 자, 내가 퀵스타트 보너스를 받기 위해서 14일 이내 하나, 둘, 셋, 넷을 했더니 17만원 플러스 32,400원, 20만원이 넘는 수당이 들어왔어요. 별거 아니네 할 수 있지만 굉장히 큰 겁니다. 금액이 얼마 안 되잖아. 얼마 안 되잖아. 또 이분들을 사업자를 만들 수 있잖아. 우리 사업하기 굉장히 쉬운 겁니다. 생각하기에 따라서 사업하기가 굉장히 쉬운데 우리가 이거를 우리의 핵심을 잡지 못하기 때문에 내가 사업자 만들기 힘든 거예요. 한 사람 딱 잡으면 이걸 적용만 한다면 대단한 결과가 만들어져요. 우리 크라우드 보너스는요, 이렇게 줄 수 있는 회사 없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주는데 돈 못 번다? 내 탓이죠. 내 탓입니다. 자, 세 번째는 추천 매칭 있죠? 추천 매칭 보너스가 있습니다. 추천 매칭이라는 것은 다 아실 겁니다. 내가 소개한 사람, 추천을 뭐 적게 한 사람은 안 한 사람도 있지만 한 명, 두 명 한 사람도 있고 5명 한 분도 있고 50명 한 분도 있어요. 베트남의 아미 같은 분은 50명을 해가지고 1년에 100억을 벌었다. 왜 그래요? 빠른 시간에 많이 소개하고 그들과 팀워크를 만들어서 갔기 때문에 그런 결과를 만드는 거예요.
우리 사장님들 얼마나 주셨어요? 실추천. 얼마나 했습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한 36명 정도 했어요. 36명 했어요. 그러면 내 추천이, 이거는 추천하기에 따라서는 추천, 5대까지. 5대까지를 내가 보너스를 받을 수 있는데 그들이 받는 수입의 10%를 평생 벌어갈 수 있다면 이 보너스 어떤 거예요? 정말 이거는 저는 이 보너스 보고 저는 여기 매료됐어요. 이거는 있을 수 없는 걸 우리한테 준다? 이 사업은 무조건 해야겠다. 추천 5대라는 건 있죠. 제가 35명을 추천했던 5명을 추천했던 5명을 하면 내가 추천한 5명이 벌어가는 수입의 10%, 10명을 하면 10명이 벌어가는 것이 추천 2대까지입니다. 10명은 추천 2대, 15명 추천 3대, 20명은 4대, 25명은 하면은 5대까지. 그렇게 우리가 최소한 25명 이상을 해야 내가 추천 5대까지 하는 거예요. 저는 지금 사업한 지 한 4개월 됐지만 제가 추천 매칭 보너스가 제 총수입의 22.5%? 22.5%밖에 아직 안 됩니다. 22.5%가 적을까요? 큰 겁니다. 저는 우리 이제 기영진 대표님과 이거를 이 추천 매칭 보너스가 이미 50%대가 넘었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이건 뭐예요? 그분이 1년도 안 됐습니다. 근데 자기 수입의 50% 이상이 추천 매칭 보너스라는 것은 갈수록 추천 매칭에 덤으로 오는 게 더 많아진다는 얘기겠죠. 아마 1년 후, 2년 후, 3년 후 가면 90% 정도가 추천 매칭이 될 수 있겠어요. 엄청난 수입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걸 보고 이 사업을 못 느끼고 이걸 결과를 못 만든다면 더 이상의 더 좋은 기회는 우리가 만나기 힘들 것입니다. 그래서 추천 매칭이라는 것은 추천 5대는 엄청난 겁니다. 근데 저희 파트너분 중에 한 분은 아쉽게 추천을 미리 추천해 주신 분이 있어요. 굉장히 저는 우리 파트너 사장님 만나면 그걸 강조합니다. 추천 절대 주지 마세요. 내 추천 가져가세요. 왜? 내가 돈 벌어야 되고 내가 돈 벌고 돈 주는 건 괜찮아. 도와주는 건 괜찮지만 추천을 주는 건 굉장히 어떻게 보면 무모한 거죠. 그래서 추천은 나한테 반드시 내 추천을 해야 돼요.
그래서 추천 5대는 정말 우리 크라우드원의 꽃이다라고 저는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추천 매칭이 이것 때문에 저는 이 사업을 하고 이 사업을 해야 되는 이유가 더 확실해지는 거죠. 그다음에 뭐가 있습니까? 직급 보너스가 있습니다. 직급 보너스가 있는데 직급 보너스는 우리는 누적으로 줍니다. 총 21개의 직급이 있죠. 저는 제가 이제 한 4개월 됐는데 어느새 제가 9번째 직급을 간 겁니다. 감사하죠. 별로 하지도 않았는데. 제 또 생각하면 열심히도 못했는데 9번째 직급을 갔다? 정말 대단하다. 돈도 많이 벌어가면서 직급도 빨리 쉽게 가고, 더군다나 이 여러 직급 내 전체를 공유해 주죠. 내가 9번째다. 그러면 이 밑에 직급까지를 다 줍니다. 여기 받을 거 받을 거 받을 거 해서 누적으로 다 주기 때문에 상위 직급으로 올라갈수록 직급 보너스는 더 많이 받는데, 문제는 이 직급 보너스는 평생 내가 직급을 한번 가면 떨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직급을 한번 갔는데 내 사람 매출이 없어도 보너스를 월급을 준다. 그거 괜찮잖아요?
네.
내가 안 한 건 아니고 열심히 했는데도 매출이 안 나올 수 있죠. 적게 나올 수 있으니까. 그래도 월급을 계속 준다. 어떻게? 세계 매출의 n분의 1로 해서 그 직급자들한테 공유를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매니저 3지만 저는 어쨌거나 president가 제 어떤 목표입니다. President는 최소한도 가야 돼요. 그럼 내가 지금 현재 president가 한 1,000만 원대 월급이 나오죠. 그죠? 그러면 월급만 해도 1,000만 원대 나오지만 다른 수익이 없을까요? 저 크라우드 보너스, 여러 가지 보너스가 나올 겁니다. 아마 이거 없어도 내년에는 우리가 CU 아니나 우리 플래닛 IX의 그 지분을 통해서 굉장히 많은 돈이 엄청 벌릴 거예요. 그러나 진정하고 멋진 돈은 여기에서 나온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우리가 직급을 갈 목표를 세워야겠죠. 이왕 시작했으면요, 직급 도전하셔야 돼요. 그냥 대충대충 하시지 말고, 내가 지금 매니저 1이다. 그럼 내가 언제까지 매니저 2를 갈 것인가? 언제까지 내가 디렉을 갈 것인가? 언제까지 president를 갈 것인가를 목표를 세우고 하시라. 아니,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해요.
그럴 때에 뭔가 이루어지고 결과가 나오고 만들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직급 쉽습니다. 제가 전에 했던 사업은 직급자가 나오지 않으면 의미가 없습니다. 단점이 뭡니까? 직급자가 안 나오면 내가 못 올라가니까 직급자를 만들어야 돼. 내 돈이 들어가고 돈을 엄청과 시간과 열정을 쏟는데 이 사람이 마음이 삐뚤어진 사람이야. 아, 나 안 할래 하면요. 정말 힘들어요. 우리는 그런 거 신경 쓸 거 없죠. 그냥 내가 클라우드 보너스로 받는 거로만 내 직급이 인정된다. 그래서 우리가 이 직급을 가기가 쉽다. 이런 거예요. 여러 가지 보너스가 있지만 시간 관계에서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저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아까 프레젠 IS에서 NFT 다시 한번 설명 한번 해주시랍니다.
예, 예. NFT 코인이라고 그러죠?
네, 네.
그거는 이제 어떻게 저기를, 관공서나 이런 데를 우리가 사기 힘들죠, 사실은. 근데 이제 그런 데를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권리를 갖고 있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관공서나 주요한 곳을 내가 사고 들어가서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지분이라고 저는 얘기를 들었습니다.